일제는 3.1운동을 야만적으로 탄압했습니다. 평화 시위에 나선 우리 국민들은 무참한 폭력에 피를 흘려야 했죠. 1919년 여학교 졸업반으로 병원에서 간호 실습을 하고 있던 이정숙은 그 참혹한 실상을 생생히 목격합니다. 고통받는 부상자들을 치료하며 나라를 빼앗긴 처참한 현실에 눈뜬 이정숙은 조국 독립을 위해 희생한 그들을 돕기로 결심합니다. 대한애국부인회는 단지 자금을 마련해 독립운동을 보조하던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결사부와 적십자부를 신설해 임시정부의 독립전쟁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정숙이 맡은 적십자부에 소속된 간호원들은 백의의 전사로서 전장에 나갈 준비를 해나갔습니다.
국권을 빼앗기고 총칼에 짓밟히며 모두가 힘들었던 그때 그녀는 늘 보다 나은 내일을 기약하며 고통받는 독립운동가들에게 치유와 희망을 주려 했습니다. 바로 그런 이해와 보살핌으로 독립운동 전선은 끊임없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